고드윈이 매장이 되고 나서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얘가 이제 어떻게든 그 살아내려고 하는 그 육체의 의지가 황금나무의 뿌리를 타고 계속해서 전파를 해. 그러다 보니까 업창이 생겨요. 업창이 뭐냐? 업창이라는 말은 욕창도 아니고 어디에서 쓰지 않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의 프롬 애들이 그냥 만들어낸 건데, 죽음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나타나는 그런 욕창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업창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죽음의 왕자의 업창이라는 게 나오니까. 근데 어디에도 없는 표현이긴 해요. 근데 이 업창이 막 이제 올라오면서 그 육체 자체는 계속해서 생명에 매달리다 보니까, 황금나무는 이제 그 룬을 마음껏 빨아들여가지고 생명이 많잖아. 그러니까 계속 거기에 매달리는 거야, 이 육체는. 그래서 죽음의 왕자의 이런 업창 같은 고름들은 생명력을 계속 원하다 보니까 그 고름에 닿으면 죽음의 가시 같은 게 막 계속 뻗쳐나오거나, 돔 로데일 위에 가보면은 무너진 그 다리 그 밑에가 아마 황금나무의 뿌리가 있는 데일 텐데, 거기서부터 올라온 이 업창에 닿아가지고 막 사람들이 지렁이 얼굴로 변하고 그 징그러운 거 있죠. 그런 애들로 막 이상한 사태들이 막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가 망조가 들라니까 <laughs> 별 이상한 짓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지.